인천 옥련동 현대2차 아파트 상가에 우리동네 국민상회 옥련점이 오픈했어요. 옥련동에 국민상회가 들어온다는 반가운 소식에 감사하게도 오픈시간 전부터 고객님들께서 엄청 많이 찾아와 주셨어요. 고객님들께서 국민상회를 많이 기다려주신 만큼 맛있고 신선한 제품들로 3일간 오픈 초특가 할인 행사를 진행했는데요. 국민상회는 매일 새벽 도매시장에서 공수하는 당일 신선한 야채와 달콤하고 탐스러운 제철 과일들, 그리고 고객님들의 많은 후기들이 증명하는 맛있는 먹거리들은 모두 해썹 인증 받은 업체로 믿고 안전하게 드실 수 있어요. 또한 정육, 건어물, 생필품 등 맛있고 질 좋은 상품들이 엄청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어요. 전국에 국민상회 가맹점이 늘어나고 고객님들께서 국민상회를 많이 사랑해주셔서 더 많은 질 좋은 상품을 더 저렴하게 제공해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맛있고 저렴하기까지 하니 고객님들께서 국민상회를 좋아해주시는 이유가 있죠? 오픈 채팅방을 통해 매일 새벽 산지에서 올라오는 수산, 축산물 등의 프레쉬 상품과 핫하고 트렌디한 공구 상품이 많이 올라온다고 하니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서 초특가 할인 받으세요. 이견없는 업계 1위 넘버원 그로서리 니즈마켓 우리동네 국민상회 옥련점이었습니다.